소셜벤처 기업가 투자자 멘토단과 함께하는 SOVAC IR Room 시즌2 드디어 10회차를 맞이하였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이호의 태용입니다. 오늘도 투자자 세 분이 자리를 빛내주고 계신데요. 자기소개 한번 부탁드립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신한자산운용 기업투자팀의 김규진 과장입니다. 저희 신한자산운용은 2018년도부터 사회적 기업 생태계 조성과 선순환을 위해 임팩트 펀드를 조성하여 운영하고 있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소프트뱅크 벤처스의 성종헌입니다. 저는 소프트뱅크 벤처스에서 초기 기업에 투자를 담당하고 있습니다.
예, 안녕하세요. 임팩트스퀘어 도현명입니다. 초기 기업, 특히 소셜벤처들에게 투자를 하고 또 accelerating을 하고 있습니다. 최근에는 대기업과 협업하는 ESG open innovation 모델에도 중점을 두고 있습니다.
오늘은 환경 문제에 크게 대두되는 이슈인 대기오염 문제를 해결하는 스타트업 두 곳을 모셔봤는데요. 첫 번째 기업은 영상 AI 기반 미세먼지 측정 솔루션을 만들고 있는 딥비전스입니다. 딥비전스의 IR 피칭 그리고 Q&A 지금 바로 만나보시죠.
반갑습니다. 인공지능 기술로 환경 문제를 해결하고 있는 딥비전스 대표 강봉수입니다. 코로나보다 최소 10배 이상 심각한 바이러스가 미세먼지라고 합니다. 코로나가 일시적으로 전 세계에 큰 충격을 가져왔다면 미세먼지는 여전히 해결되지 못한 현재 인류가 당면한 과제라고 볼 수 있습니다. 미세먼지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는 정확한 측정이 필요합니다. 미국의 예를 보면 수조 원의 국가 예산을 들여서 미국 전역에 정밀한 미세먼지 측정을 했습니다. 그 결과 연간 22에서 48% 미세먼지가 저감되는 효과를 만들 수 있었습니다. 반면 우리나라의 경우에는 미세먼지 측정기의 개수가 370개밖에 없습니다. 측정소 하나가 너무 넓은 범위를 측정하다 보니까 미세먼지의 농도가 안 좋다고 했을 때 왜 안 좋은지를 규명하기가 되게 어려운 문제가 있었습니다. 이 정확한 측정을 하기 위해서는 측정기가 더 많이 설치가 되어야 합니다. 하지만 국가에서 사용하고 있는 측정기 하나의 가격이 2억 원 정도 하기 때문에 측정기를 여러 개 설치하기가 되게 어렵습니다. 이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 기업들은 조금 더 창의적인 방법들을 고민을 했습니다. 측정기를 조금 최소한으로 설치하는 방법들에 대한 고민들을 해왔습니다. 구글에서는 자동차에다가 측정기를 부착했고, SKT에서는 야쿠르트 차에다가 측정기를 부착했습니다. 그리고 KT에서는 버려진 공중전화 박스를 이용했습니다. 하지만 여전히 수천억 원의 비용이 필요한 프로젝트이다 보니 지속될 수가 없었습니다. 딥비전스는 조금 더 근본적인 질문을 해보게 됐습니다. 측정기를 설치하지 않고 미세먼지를 측정할 수 있다면 어떨까 생각을 해보게 되었습니다.
딥비전스는 세계 최초로 디지털 영상으로 미세먼지를 측정하는 기술을 개발했습니다. 인공지능 기술과 영상 분석 기술을 활용해서 미세먼지를 측정하는 기술을 개발했고, 인공지능 솔루션 비전 플러스를 만들 수 있게 되었습니다. 이 비전 플러스를 활용하면 이미 설치되어 있는 CCTV를 활용해서 미세먼지를 측정할 수 있습니다. 비전 플러스의 차별점은 명확합니다. 기존의 다른 측정기를 설치하는 것 대비해서 별도의 하드웨어가 필요 없기 때문에 100분의 1 이하의 설치 가격으로 30배 이상 정밀한 측정을 할 수 있게 됩니다. 이렇게 정밀하게 측정한 미세먼지 정보를 지자체에 서비스하고 있습니다. 지자체는 이 정보를 가지고 관내 주민들에게 정확한 미세먼지 정보를 제공할 수 있고, 또 관내 미세먼지 발생 원인을 정확하게 규명해서 적절한 대응을 할 수 있게 됩니다. 특히 지자체 외에도 미세먼지 정보에 특별히 예민한 공공 야외 시설에 서비스를 하고 있습니다. 현재 KT 야구장과 송파구 올림픽공원에 서비스를 시작했습니다. 올림픽공원에서 미세먼지 정보를 확인하는 경우에는 지금 현재에는 올림픽공원에서 3.5km 떨어져 있는 도심에서 측정한 미세먼지 정보를 마치 올림픽공원의 미세먼지 정보로 보고 있는데요. 딥비전스는 올림픽공원 내에 설치되어 있는 CCTV를 활용해서 공원 내의 미세먼지 정보를 측정해서 공원 안에 있는 깨끗한 미세먼지 정보를 사람들에게 제공함으로써 공원 활성화에 지금 기여를 하고 있습니다. 기술 개발이 올해 완성이 되어서 올해부터 시범 사업을 시작을 했습니다. 올해 5개 기관의 실증 사업을 목표로 했었는데 현재 4개 기관을 시작했고 2개 기관과는 추가적인 협의를 하고 있는 과정입니다. 최종적으로 2025년까지 전국 150만 대 CCTV 중에 10만 대 CCTV에 저희 비전 플러스를 탑재해서 전국 미세먼지 지도 구축을 완성할 계획입니다. 딥비전스에는 전 세계 미세먼지 문제를 해결하고자 하는 비전을 가지고 24명 정도의 임직원들이 함께 하고 있습니다. 특별히 유능한 개발팀이 저희 내부에 있어서 비전 플러스라는 독자적인 기술 개발의 기술력의 경쟁력 강화를 위해서 지금도 노력하고 있습니다. 정확하게 미세먼지를 측정함으로써 딥비전스가 전 세계 미세먼지 문제 해결에 기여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미국 사례에 대해서 조금 더 질문 드리고 싶은데요. 측정에서 끝나는 게 아니라 저감까지 이어져야지 value가 있을 것 같은데 미국에서는 어떻게 했는지 좀 설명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미국에서는 측정기를 여러 개 설치하는 전략은 아니었습니다. 아주 고가의 측정기를 미국 전역에다가 곳곳에 설치를 하고 미세먼지의 성분을 정확하게 분석을 해서 측정기 사이사이에 비어있는 공간을 통계 모델로 추론하는 형식이었습니다. 미세먼지 중에서도 그 안에 포함되어 있는 중금속 등 이런 유해 물질들이 있는 게 문제인데, 미국에서는 그 성분 분석을 통해서 정확하게 어떤 곳에 그 유해한 미세먼지가 발생하는지에 대한 통계적인 추론을 해서 발생 원인을 규명했고, 이거에 대한 말씀하신 솔루션이 같이 붙었습니다. 그래서 저희 같은 경우도 단지 저희는 측정을 하고 있지만 측정 이후에 솔루션이 붙어야 된다고 생각은 하고 있는데, 문제는 측정이 지금은 정확하게 안 되고 있기 때문에 저희가 지금 집중하고 있는 건 측정이라고 말씀을 드렸던 것 같습니다.
말씀 주신 내용에는 BM에 대한 것은 보이지 않는데 어떤 BM을 생각하고 계신지 궁금합니다.
특별히 미세먼지와 관련돼서 이슈가 있는 공공야외시설의 경우에는 해당 위치의 미세먼지 정보를 측정하고자 하는 수요가 있다라고 판단을 하고 있습니다. 지자체 같은 경우에는 월 구독료 형태로 지자체 전역에 미세먼지 정보를 측정을 하고 이 미세먼지 정보를 근거로 미세먼지 저감 시설을 우선적으로 설치해야 되는 곳에 대한 리스트를 보내주는 형태로 해서 지자체에는 서비스를 구성을 하고 있고요. 공공야외 시설에는 측정 자체로만 해도 이슈가 있기 때문에 측정과 이것을 정보를 제공하는 형태로 해서 서비스를 지금 하고 있습니다.
딥러닝이라는 기술을 미세먼지라는 도메인에 적용하셨을 때 기존의 딥러닝 기술로 적용하기 어려운 부분이 있으셨을까요?
맞습니다. 그냥 RGB 영상을 그대로 딥러닝 모델을 했을 때는 좀 한계가 있었습니다. RGB 영상을 그대로 가져왔을 때는 그 사람의 눈과 거의 똑같다고 보시면 될 것 같은데, 육안으로는 미세먼지 농도를 1부터 100까지의 그 카테고리로 나눠서 이렇게 보기가 되게 어려운 부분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저희가 생각을 했던 거는 RGB 영상을 변환하는 기술이 필요하다. 미세먼지와 관련된 신호는 증폭시키고 미세먼지와 무관한 신호들은 감소시켜서 신호를 좀 크게 만든 이후에 그 데이터를 가지고 딥러닝하는 모델을 생각을 하게 됐습니다.
장표에 보면 딥비전스의 기술이 100억 미만으로 문제를 해결한다는 얘기를 하셨잖아요. 되게 혁신적이고 좋은 솔루션인데 반대로 얘기하면 회사가 낼 수 있는 매출이 그 정도밖에 안 된다는 얘기가 또 될 수 있어서 좀 작을 수 있다고 생각이 되는데, 좀 지속 가능한 기업으로서 좀 확장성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을 하시는지.
저희가 가장 큰 고민이 있는 부분이 시장에 대한 거였고, 저희는 저비용이라는 게 강점이다 보니까 말씀하신 것처럼 시장의 크기를 크게 가져가기 어렵다라는 부분이 공존하는 것 같습니다. 비즈니스와 임팩트 둘 중에 우선순위가 있다면 저희는 이제 임팩트가 더 중요하다고 생각을 하고 있기 때문에 최소한의 비용으로 미세먼지를 측정하는 것이 저희 회사의 사명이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런 측면으로 100억이라는 거는 실제로 저희 회사에서 순수하게 들어가는 비용의 규모라고 생각하면 될 것 같고, 거기에서 발생할 수 있는 추가적인 수익분에 대해서는 계속해서 고민을 하고 있습니다. 잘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네, 반갑습니다. 좀 어쩌다가 이 사업 하시게 된 건지 좀 들어볼 수 있을까요?
우선 그 미세먼지는 저는 관심이 별로 없었는데요. <laughs> 2017년도에 그 같이 공동으로 창업하셨던 분이 아이를 집에서 키우고 있었는데 할머니가 대기 그거 잘 모르시고 계속 이제 환기를 시킨다고 창문을 여셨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처음에 아이템은 이런 할머니들이나 어린이들이 미세먼지 정보에 좀 접근이 편한 미세먼지 알림이를 만들자로 시작을 했던 것 같아요. 그러다가 2017년도에 갑자기 미세먼지에 대한 이슈가 전 국민적인 이슈가 되면서 이게 그 노인들이나 아이들만의 문제가 아니라 전 국민들의 문제가 돼버린 거죠.
그게 훨씬 더 정밀하게 측정을 하는 것 같은데 약간 이렇게까지도 좀 필요한지 저희가 좀 잘 모르는 사업 기회들이 있을 것 같아서 좀 설명해 주실 수 있을까요?
네, 네, 네. 서울 같은 경우는 평균 한 11km 정도 떨어진 곳에서 측정을 하거든요. 그럼 과연 11km 떨어진 곳에서 측정한 미세먼지 값이 내 주변의 미세먼지 농도와 과연 같을까? 저 같은 경우도 출근길에 공사장을 지나가는데 미세먼지 좋다고 했는데 이 근처도 미세먼지가 좋을까 이런 생각을 해본 적이 있었거든요. 이렇게 봤을 때 미세먼지 정보는 너무 광역적인 정보를 지금은 제공하고 있는데 사실은 그 미세먼지는 정말 조그만 바람에도 날리는 그런 먼지들인데 과연 내 정보를 정확하게 대변할 수 있을까를 물어보면은 아닐 수 있다가 대답이지 않을까 생각이 들어요.
내가 지금 걸어가고 있는 딱 이 거리에 정확한 미세먼지 농도 같은 거에 이제 막 돈을 내는 사람들은 누굴까 이런 게 좀 궁금했던 것 같아요. 이게 사업 기회로서.
네.
네.
전체 사람은 아니지만 일부 사람들은 이 문제에 대해서 공감을 많이 하고 있는 것 같아요. 한 10만 명 정도가 보는 아이 어머니들이 보는 커뮤니티가 있는데요. 기상청 미세먼지 정보를 못 믿겠다라고 해서 비싼 측정기들을 사더라고요. 그 측정기를 측정을 하고 그 값을 공유하는 커뮤니티가 있어요. 그러니까 그 사람들은 저희의 직접적인 고객이 될 수도 있지 않을까라고 생각은 하고 있어요.
이제 오늘 어떤 고민이 있어서 나오셨는지 들어볼 수 있을까요?
저희는 그 일반적인 기업들이 뭔가 비즈니스 모델을 가지고 시작을 했다면 저희는 어떤 사회 문제에서 시작한 소셜 벤처이다 보니까 우리가 생각하고 있는 임팩트가 충분히 있고 이걸 통해서 만들고자 하는 이런 사회적 가치가 있지만 그걸 만들어가는 과정에서 지속 가능한 비즈니스 모델을 만드는 데 가장 좀 큰 어려움이 있어서 의견을 구하고 싶다는 생각이 있었습니다.
저는 되게 그냥 이제 실제적인 효과가 있는 아이디어라기보다는 일반적인 스타트업의 방법론을 고민해 봤을 때 완전히 새로운 시장이라는 건 되게 늘 어려운 거거든요. 물론 열리기 시작하면 독점이 가능하고 거기에 대한 확장력이 굉장히 강하지만 그럴 때 제일 쉬운 접근 방식은 기존에 있는데 얘를 add해서 기존의 거랑 확실하게 다르다라는 걸 보여주는 어떤 상품군으로 접근하는 거거든요. CCTV를 운영하고 있는 회사들이 있고, 근데 그들이 CCTV를 설치할 때 지금에 있는 기능에 얘가 추가되는 기능이 존재한다고 한다면 사실은 CCTV 업체들 간의 경합에서는 우리의 서비스가 들어간 애들이 이길 가능성이 높아 보이거든요.
그럼 그런 대규모 입찰을 진행하고 있는 CCTV 제조사거나 운영사거나 혹은 정부의 용역회사들과 협업할 수 있는 모델을 만들어내면 이익률 자체는 좀 낮겠지만 단숨에 몇만 개에서 몇천 개 정도의 CCTV를 관제할 수 있는 능력이 생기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고, 그 바이어 입장에선 그게 따로 돈을 내고 구입하기에는 당장은 좀 고민스러운 영역이지만 여기에 패키징해 갖고 산다면 괜찮을 것 같은 생각이 들 수 있다고 생각해요. 그런 포인트를 갖고 지자체를 공략하거나 대기업의 공략이 있으면 어떨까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보통 이럴 때는 이제 2위, 3위 업체들이 <laughs> 좋은 파트너가 되잖아요. 그들에게는 이게 기회가 될 수 있으니까 한번 해볼 만할 것 같습니다.
궁금한 게 이게 서울에 다 깔리게 되면은 우리가 몰랐던 정보들을 많이 알게 될 수 있을 거잖아요. 뭐 많이 측정을 하고 다니시니까 좀 우리가 잘 모르는 흥미로운 사실 뭐 이런 것들이 있을까요, 혹시?
몰랐을 것 같은 사실 몇 가지를 말씀을 드리면요. 측정이 저희가 숨쉬는 뭐 1m에서 한 3m 그 정도 사이에서 측정하는 게 아니라 보통 건물 옥상에 있어요, 측정기가. 그래서 실제로 측정한 미세먼지 값과 내가 숨쉬는 곳에서 미세먼지 값이 많이 다른 경우들이 그래서 좀 존재하는 것 같고요. 가령 이제 10km 떨어진 곳이랑 지금 내가 있는 곳의 미세먼지가 얼마나 다를까 그럴 수 있는데, 실제로 보면은 한 300m 간격 사이에 미세먼지 값이 숫자가 달라지는 정도가 아니라 미세먼지 카테고리를 좋음, 보통, 나쁨, 아주 나쁨 이렇게 나누는데 그 카테고리가 달라질 정도로 다르다는 데이터들이 되게 많이 나와 있어요.
그렇게 측정을 해서 뭐 나쁜 데가 있고 좋은 데가 있고, 나쁘다면 개인으로서, 기업으로서, 뭐 지자체로서 할 수 있는 그 다음에 솔루션이 뭐가 있을까요?
뭐 요즘 ESG가 화두니까 이런 정보들이 많아지면은 이제 미세먼지 발생 원인에 대해서도 조금 더 정밀하게 규명이 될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이 들고, 그랬을 때는 요즘 그 탄소 배출 줄이기 위해서 다회용기를 쓴다든지 이런 솔루션이 나오는 것처럼 그 뒷단의 솔루션이 좀 자연스럽게 뭔가 만들어지지 않을까 정도로 생각을 해보고 있고요. 저희가 이제 B2G로 가는 게 지자체에서 미세먼지를 저감하기 위한 예산들이 있는데 이 예산을 어떻게 활용해야 될지 제가 지자체 사람이어도 선택하기가 좀 쉽지 않을 것 같거든요. 저희가 정밀하게 미세먼지를 측정하고 여기에다가 추가적인 데이터들을 붙여서 미세먼지 저감 시설을 설치를 우선적으로 해야 되는 우선순위들을 줄 수 있다면 지자체에서는 제한된 예산으로 우선순위에 맞게 예산을 쓸 수 있지 않을까 정도로 생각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대기질을 개선한다는 것은 사실 그 개선으로 인해서 수혜를 보는 사람은 불특정 다수인데 그거임에 비해서 이제 돈을 내고자 하는 사람은 되게 찾기 어려운 기술인 것 같아요. 역으로 BM을 찾기 되게 어려운 영역이구나라는 걸 반증하지 않나라는 생각이 들어서 이런 경우에는 그런 개발하신 그 기술을 이제 기반 삼아서 다른 영역으로 확장을 많이 고민을 하시는 것 같거든요. commerce를 붙인다든지 아니면 뭐 커뮤니티를 조성하신다든지 특정 관심사를 가지고 있는 유저들을 하나로 모아놓은 커뮤니티 자체가 가치를 지니는 시대거든요. 그래서 뭐 환경, 그 대기질에 관심이 있는 그 어머니들은 정말 고관여 소비자이기 때문에 이런 쪽을 생각해 보시면 어떨까. 소비자들의 지갑을 열 수 있는 고민을 해야 BM의 기회가 열리는 것 같고요. 그래서 가령 뭐 그런 거죠. 상상을 해보자면 그 학부모들이 그 아이들이 이제 미세먼지가 많은 환경에서 뛰어노는 거에 대해서 굉장히 좀 꺼리잖아요. 그래서 뭐 운동장에 미세먼지 측정기를 측정해 놨다가 뭐 미세먼지가 안 좋은 날에는 근처에 아이들이 뛰놀 수 있는 실내 체육관에 좀 연결을 해준다든지 뭐 그런 식의 약간 상상이 조금 필요한 것 같아요. BM적인.
솔루션이 도입될 수 있는 가능성을 고려했을 땐 특히나 커뮤니티 비즈니스를 고민하면 선진국이 굉장히 의미 있겠다는 생각도 드네요.
그러게요. 이제 막 선진국들 같은 경우에 이제 뭐 건물 평가할 때 뭐 실내 막 뭐 대기질이나 미세먼지 같은 거 해서 막 마크 붙여주는 것도 있고, 그렇다 보니까 어떻게 생각을 해보면은 돈 벌 구석 따로 나오고 사회적 가치를 좀 더 크게 해볼 만한 거 이제 좀 따로 있고 이게 좀 이렇게 사이클이 만들어지지 않을까 뭐 그런 생각도 드네요.
그렇죠. 오히려 협업을 좀 더 우리의 BM으로 잡는다면 하나하나의 CCTV에서 우리가 얻을 수 있는 이익이나 사회적 가치는 사실 되게 marginal하긴 할 건데 총합 자체는 훨씬 더 커질 수도 있을 거라는 생각이 들어요.
딥비전스가 막 잘 돼서 그냥 전 세계에 다 깔렸다 라고 했을 때 좀 만들고 싶은 사회나 미래는 어떤 모습이세요?
네. 이 미세먼지 문제가 정말 심각한 문제라고 생각이 들거든요. 이게 코로나랑 좀 다르다면은 이 반응이 좀 즉각적이진 않아서 계속 이제 유해 입자가 몸에 축적이 되고 있다가 한 10년, 20년 뒤에 뭔가 병으로 나타나거나 하는 문제여서 사람들의 경각심이 좀 적긴 한데, 이거는 우리나라 사람뿐만 아니라 전 세계적인 문제이고 거의 기후위기와 같이 맞물려서 오는 큰 이슈라고 생각이 드는데, 이거는 하나의 기업이나 단체가 해결할 수 있는 문제는 아니라고 생각이 들거든요. 저희는 그 중에 하나의 기업이고 싶은 생각이고요. 게다가 저희는 이 변화를 만들어가는 주체로서 저희가 측정을 하면은 물론 이제 솔루션도 붙어야 되고 여러 가지 저희만 해결할 수 있는 건 아니기 때문에 여러 기관들의 협력이 필요할 텐데, 저희가 선도하고 시작하는 기업으로서 최종적으로 저희 솔루션이 다 탑재되었을 때는 이제 미세먼지에 대해서 사람들이 경각심을 가지고 그거에 대해서 적절하게 대처할 수 있는 그런 사회가 만들어지기를 원하고 있습니다. 아직은 좀 부족한 것들이 있긴 하겠지만 좀 협력해 줄 수 있는 것들이 있으면은 이 변화를 조금 더 빨리 만들고 제가 생각하는 범위를 넘어서 훨씬 더 긍정적인 사회를 만들 수 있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이 듭니다.
조금 민망하기는 했는데 그 사업 모델에 대해서 좀 저희도 고민하고 있었던 게 있긴 했는데 좀 다양한 <laughs> 의견을 주셔가지고 실제로 저희가 적용할 만한 것들도 많이 보였던 것 같고 저희가 이제 우선순위를 가지고 주신 조언들 사업에 좀 잘 반영하도록 하겠습니다. 재무적인 거를 좀 넘어서 사회적으로 환경 문제를 해결하는 인공지능 기업이다로 인지가 되어 있는 회사로서 value가 있으면 좋을 것 같다고 생각이 듭니다.
지금 이 에피소드가 시즌2 마지막 회차예요. 연말 맞이해가지고 정말 1년 동안 계속 쉼없이 달려왔는데, 근데 오늘 이제 출연하신 소감 한번 들어볼 수 있을까요?
일단 저는 되게 신선했던 것 같아요. 돈을 벌기 위한 투자만 하고 있었는데, 근데 이제 사회적 가치라는 좀 것을 고려하면서 사업을 하시는 분들 얘기 들으니까 굉장히 신선했었고, 아, 이게 사회적 가치와 그다음에 그 비즈니스를 성공시키는 게 어떻게 보면 양립하기 어려운 요소인데 잘만 굴러가게 하면 참 파워풀하겠다라는 생각이 들어서 참 신선했고 재밌었습니다.
우연찮게 공기질 관련된 업체 두 군데 만나볼 수 있어서 굉장히 좋았고요. 임팩트 투자라는 게 이제 사회적 성과, 경제적 성과를 동시에 아우를 수 있는 투자인데 그럴 수 있는 기업들이 점점 더 늘어나는 것 같아서 굉장히 기분 좋습니다.
저 벌써 2년째가 됐는데요. <laughs> 평상시에도 사실 많은 팀들을 만나지만 특히 SOVAC IR Room 통해서 만났던 팀들의 특징들과 특별함들이 좀 있었던 것 같아요. 같이 또 참여해 주시는 투자자분들도 저희가 평상시에 자주 만나는 임팩트 투자자 씬도 있었지만 또 완전히 일반 스타트업 영역에서 활동하시는 분들도 코멘트를 주시니까 혼자서 IR 진행할 때와는 좀 많이 다른 입체적인 시각이 또 있었던 것 같습니다. 예, 이런 과정들이 저한테도 사실 학습이 굉장히 많이 됐고요. 가끔씩 저희한테 전화가 와요. 아, 지난번에 나갔던 그걸 보고 투자자에게 연락을 받았다. 그 팀 좀 소개 좀 해줘라. 예, 이런 식의 연락이 올 때마다 아, 이게 그래도 누군가에게 도움이 되고 있구나. 나만 도움받는 게 아니구나. 예, 이런 생각을 하고 있고요. 그래서 좀 더 다양하게 많은 분들이 이 컨텐츠를 통해서 조금이라도 얻어가는 게 있으면 좋겠다는 생각을 하고 있었고 또 지금 그렇게 보여주고 있다는 생각이 듭니다.
저는 올해 하면서 공부가 진짜 많이 됐어요. 이제 보통 이렇게 뭐 B2C다, 뭐 B2B다 하면 고객이 하나 있고 이제 얘만 이제 고려를 하면 되는 경우가 많은데, 이제 임팩트 같은 경우에는 어쨌든 이제 사회라는 조금 더 이제 넓은 커뮤니티를 대상으로 비즈니스 고민하다 보니까 B2G 무슨 뭐 기관, 어떤 무슨 단체, 뭐 고객 이렇게 아울러 가지고 사업을 바라봐야 되다 보니까 아, 그냥 같은 문제를 놓고 되게 다양한 사람들이 다르게 바라보고 엮여 있구나라는 것들을 되게 학습하게 되면서 그냥 사업이나 문제 보는 관점이 조금 넓어진 것 같아서 그런 부분들 되게 좋았고, 출연하신 회사들이 되게 잘 되는 게 좋은 미래일 것 같은데, 한편으로는 이제 임팩트 스타트업을 한다는 게 난이도는 조금 있는 것 같다는 생각은 들었어요. 왜냐하면은 알아야 될 것도 많고 고려해야 될 것도 많은데 이 분야에 대해서 다른 뭐 commerce라든지 뭐 소셜 네트워크 이런 것처럼 약간 사업의 playbook들이 좀 있잖아요. 이제 외국에서 찾아보던. 근데 이쪽 임팩트 같은 경우에는 조금 별로 없는 것 같아서 훨씬 더 많은 그런 지식들이나 정보가 공유될 수 있으면 좋을 것 같다라는 생각을 했습니다. SOVAC IR룸 2023년 시즌 3로 찾아오겠습니다. 그동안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